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파템을 얻자입니다. 파템을 얻자. 전 지금 제작으로 3개를 파템을 만들었거든요. 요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파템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제작이 있죠. 제작을 할 수가 있어요. 제작을 하게 되면 T2를 얻게 됩니다. 확률에 따라서는 10% 확률로 T3의 아이템을 또 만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대부분 얻을 수 있는 파템의 어떤 수급 수단은 퀘스트 보상이에요. 퀘스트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에픽에서 보시면 이렇게 쭉쭉 에픽 퀘스트를 깨다 보면 파템을 보상으로 주게 됩니다. 얘는 T1이죠. 그래서 어느 정도 가면 결국 제작을 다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이 제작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. 저도 지금 제작을 한 2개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귀찮아서 안 하고 있습니다만, 하는 방법이 뭐뭐 있냐면, 일단 첫 번째 우호도를 올리셔야 됩니다. 모험가 연맹 쪽에 보면 대장장이 상점에서 이 설계도 파편을 판매하고 있어요. 이게 나중에 중급 방어도, 요게 이제 T4, T5를 얻을 수 있는 중급 설계도거든요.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대장장이 길드 우호도를 빨리 찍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. 이 파편이 지금 매주에 10개씩 파니까 매주마다 희귀 아이템 하나씩은 제작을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저는 요거를 좀 추천드리고요. 이 후원하기를 여러가지 서브 퀘스트를 하다 보면 이런 길드 메달을 주는데, 이 버려진 땅의 메달, 요거는 모든 연맹에다가 이제 후원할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. 요것도 이제 서브 퀘스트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데, 저는 이거를 먼저 좀 레벨업을 시켜줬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빠르게 해야 될 것이 탐험일지입니다. 요거 때문에 좀 이제 첫날에 힘들게 했는데, 탐험일지 보시면 칼바람 안무지 110포인트가 무기 설계도를 줘요. 무기 설계도를 주기 때문에 이걸로 무기를 좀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보물상자, 특별 보물상자와 보물상자에서는 희귀 설계도 이런 걸 또 조각을 주거든요. 요걸 통해서 전 좀 무기를 또 만들었다. 그래서 거인의 조각과 보물상자 이런 거 많이 찾아다녀야 되겠습니다. 저는 일단 좀 이제 제가 했던 팁을 알려드리자면은, 전 바빌론에서 시작했어요. 바빌론에서 쭉 한 바퀴 쭉 돌면서 여기에 이제 이 거인의 흔적이랑 보물상자가 되게 많거든요. 여기 한 바퀴 쭉 돈 다음에 이 첫마을부터 우측으로 이렇게 쭉 돌았더니 110포인트를 달성했습니다. 이렇게 했고, 나머지는 이제 나중에 좀 돌라고 남겨뒀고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한영금고와 도전관문. 이 한영금고 보상에서도 보시면 도약이었던가? 지혜. 이런 데 보시면 또 설계도 파편을 또 주거든요. 선택 상자들을. 그런 거를 또 모아가지고 설계도를 많이 모으셔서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요렇게 해가지고 파템을 한 세네 개를 만드시면은 28레벨 보스는 사실 좀 잡기가 쉬워요. 근데 28레벨이 좀 이제 어려운 때가 뭐냐면 상대가 검기 같은 걸 일직선으로 한 8, 7개를 날립니다. 그거만 이제 시프트로 회피를 해가지고 피해주자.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거예요. 일단 걔가 좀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희귀템으로 파템으로 좀 맞추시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물론 이제 이런 리니지라이크는 내가 메인캐를 최대한 밀 수 있으면 밀어가지고 레벨업을 메인캐로 받아가지고 하자라는 게 또 정석이긴 한데, 결국 그 보스를 잡고 나서 또 좀 텀이 있거든요. 서브캐라든지 이런 걸 해가지고 30레벨을 달아야 되는 구간이 오기 때문에 그냥 거기 보스에서 막히게 되신다면 굳이 무리해가지고 깨려고 하지 마시고 희귀템을 맞추시기를 좀 권장을 드립니다. 결국 맞춰야 되는 게 희귀템이에요. 결국 그 뒤에도 32레벨도 막히거든요. 그런 부분을 좀 고려해 주시면 되겠다. 32레벨에서 막히셔도 마찬가지로 희귀템을 하나 더 맞추시고, 그리고 웬만하면 다 7강을 맞추세요. 강화를 아낌없이 하시길 권장드립니다. 큰 템이라도 일단 맞추시고, 내가 이런 액세서리가 없다 그럼 제작으로 만드셔가지고 일단 템을 다 끼시길 바랍니다. 큰 템이라도 올라오는 이 옵션 효과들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맞춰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32레벨 때 좀 막히시는 게 어떤 게 있냐면 원거리 몹이 좀 체력이 적습니다. 그래서 위치를 잘 설정하셔야 돼요. 저같이 이제 근거리로 하시는 분들은 얘가 지금 원거리 몹이고 이 두 마리가 근거리 몹이면 보통 전투를 이렇게 하고 있을 겁니다. 그럼 근거리 몹한테 많이 얻어 터지게 돼요. 그럼 근거리 몹을 이렇게 때리면서 원거리 몹은 나중에 정리하게 되는데, 얘가 피가 좀 적기 때문에 위치를 살짝살짝 바꿔주시면 돼요. 원거리로 하시는 분도 비슷하실 거예요. 타겟팅을 원거리 몹으로 하신 다음에 이렇게 얘 뒤에서 서시면 근거리 몹은 알아서 따라오기 때문에 한 번에 여러 몹을 때릴 수 있습니다.